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 리그는 NFL이고 두 번째는 대학 미식축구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미국에서 대학 미식축구의 인기는 그저 단순한 대학 리그가 아닌 MLB나 NBA에 뒤지지 않는 엄청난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. 그런데 최근 대학 미식축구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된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대학 리그에서 명문팀 중 하나인 플로리다 게이터스 팀 감독의 아내 메간 뮬렌과 선수들 사이의 스킨십 논란이었다. 일반적으로 선수들은 전용 버스를 타고 경기장에 도착하면 경기장 밖에서 미리 기다리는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경기장에 입장하는 게 일반적인 모습인데 플로리다 게이터스 팀은 팀 감독의 아내 메간이 만든 조금 특별한 팀 문화가 있었다. 메간은 경기가 있는 날이면 항상 선수들보다 미리 경기장에 도착해서 경기장에 입장하는 선수들에게 힘이 되는 응원의 말과 함께 포옹과 볼뽀뽀를 해줬는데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은 선수들을 진심으로 대해주는 것 같아 보기 좋다, 엄마 같은 따뜻한 응원이다 라는 긍정적인 반응과 매 경기 때마다 이런 응원은 너무 과하다, 심지어는 성적인 조롱을 할 정도로 부정적인 반응으로 나뉘었고 한 스포츠 기사에서는 메간이 선수들을 성추행하고 있다 라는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가 화제가 되기도 했었다. 하지만 논란이 커지자 플로리다 게이터스 선수들은 직접 선수단은 메간의 응원 방식이 큰 힘이 되고 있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며 더욱이 스킨십 응원은 강제로 해야 되는 게 아닌 선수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응원 방식이라며 메간을 지지하는 인터뷰를 했고 실제로 촬영된 영상에서도 메간의 스킨십 응원을 원하지 않는 선수는 가벼운 응원만 받고 지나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. 메간은 해당 논란에 대해 따로 입장을 발표하지는 않았고 조금은 특별한 응원 역시 변함없이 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다.